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레젠테이션 All-in-one의 엘리쌤입니다. 자, 오늘은 레슨 5, Introducing the Company, 회사 소개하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발표에 앞서서 자, 우리 회사는 이런 이런 회사입니다 라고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자, 그러면은 오늘 시간에서는 첫 번째로 회사 소개하는 첫 번째 basic, 두 번째는 이제 회사의 연혁을 소개할 때 쓸 수 있는 두 번째 basic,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회사는 이러이러한 업종에 이런 업체에 있는 회사입니다 라는 업종 소개를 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basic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회사 소개하기 첫 번째 basic부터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어떠어떠한 회사명, 본인의 회사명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라는 표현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간단한 하면은 brief. 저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언급해드릴게요 라고 했을 때는 briefly mention이었죠. 여기서는 형용사 형태로 a brief, 뭐 소개, introduce 하면은 소개하다, 명사로는 introduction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명사 형태 잊지 마시고요. 자, I'd like to 하면은 우리가 지금 가장 많이 쓰고 있는 패턴이죠. 자, 뭐예요? I want to 보다는 훨씬 더 정중하게 해드릴게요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I'd like to give you a brief introduction about 어떤 회사 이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어떤 게 들어갈 수가 있냐? 자, JT Engineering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대로 소개, introduction 넣으셔서 about JT Engineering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XG 전자에 대한 개요를 소개해 드릴게요 라고 할 때, 자, 소개라는 명사, 그냥 소개하면 전반적인 이런 소개 말고 좀 더 구체적인 개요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라고 하면 개요, 바로 overview가 되겠습니다. 자, overview, 개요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라는 말이 되겠죠. XG Electronics, XG 전자에 대한 개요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자, 이 밑줄 친 거 보이시나요? Introduction about 이 자리에 그대로 overview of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마지막, 자, 조앤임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자, 조앤임에 대한 그런 회사에 대한 개요를 설명해 드릴게요. 알려드릴게요 라는 말이 되니까, 자, 여기서는 outline이라는 표현을 썼네요. 자, overview라고 개요를 써주셔도 되겠고요. 이렇게 outline about Joanne Lim 이렇게 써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밑줄 친 것에 하나씩 넣어보면서 우리 입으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JT Engineering에 관한 소개를 해드릴게요. I'd like to give you a brief introduction about JT Engineering.
그렇죠. 두 번째, XG전자에 대한 간단한 개요를 설명해 드릴게요. I'd like to give you a brief overview of XG Electronics. 그렇죠. 마지막, 조앤 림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간단한 개요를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I'd like to give you a brief outline about Joanne Lim. 그렇죠. 잘 하셨어요. 그럼 두 번째 우리 페이지. 자, 회사의 연혁을 소개해 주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겠죠. 자, 저희 회사는, 자, 회사명 넣어 주시고요. 자, 어떠한 누구누구 설립자에 의해서 어떠한 연도에 설립 연도에 설립됐습니다. 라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회사명 was established in, in을 꼭 넣어주세요. 왜? 뒤에 연도가 나올 거예요. 연도. 자, 숫자가 나오니까 in이 나오고 by 누구에 의해서 라고 직역해 주시면 되겠죠. By 누구누구 사람 이름, 그 세운 설립자 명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자, PS 회사는, 자, PS 회사는 뭐예요? 회사명이 나왔어. PS 회사는 누구에 의해서? 설립자 패트릭 스미스에 의해 언제 설립연도 뭐? 1997년도에 설립됐습니다. 라는 문장이 되겠죠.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회사명 PS Company, 회사 설립연도 어떻게 읽어요? 1997년. 이게 끊어서 읽어주시면 됩니다. 1997 이렇게 읽어주시면 1997 이렇게 되겠고요. 자, 누구에 의해서? By Patrick Smith. Patrick Smith 씨에 의해서 설립됐습니다. 라는 거. 자, 그대로 보이시죠? Was established in 이렇게 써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설립됐습니다. 라는 말에 대해서 이게 가장 중요한 키워드죠. 설립했다, 설립됐다 가장 중요한데, 자, established 하나만 있을까요? 설립됐다? 아니겠죠? 자, 더 있으니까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Was founded in 이렇게 써주셔도 되겠습니다. 같은 뜻, 설립됐습니다. Found. 자, find 찾다의 과거형이 아니고요. Found 설립하다의 과거형. Was founded 설립되다. 자, 설립됐습니다. 언제? In 1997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한 번 더 다른 거 볼게요. 자, was set up in 이렇게 해주시면 마찬가지로 설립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아, 너무 어려워. Establish 어려워. Found 어려워. Set up 모르겠어. 자, 그러면 가장 간단한 건 그냥 시작하다.
Start. 동사 모르시는 분 안 계시죠? 자, 그러면 회사가 시작됐습니다. 설립됐습니다. 라는 뜻을 했을 때는 그대로 started in 이렇게 써주셔도 무방하겠습니다. 훨씬 더 간단하죠? 하지만 establish, found, found, founded, 그리고 was set up in을 써주시면 더 감사하겠죠. 제가 가르쳐 드리니까. 자, 그러면 하나씩 우리가 넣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PS Company was established in 1997 by Patrick Smith. 그렇죠. 자, 이번에는 founded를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PS Company was founded in 1997 by Patrick Smith. 그렇죠. 자, 마지막. PS Company was set up in 1997 by Patrick Smith. 네, 잘하셨습니다. 자, was established in, started in, founded in, set up in. 자, 여러분의 입맛대로 골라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죠? 자, 연혁 소개 끝이 났고 이제 세 번째 마지막 업종 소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회사 자랑을 좀 해야겠죠. 회사 발표를 하기 이전에. 자, 우리 회사는 어떠한 분야에 있어서 선두주자입니다. 선두업체입니다. 우리 회사가 그러니까 이 분야에서는 최고입니다. 라는 말을 딱 먼저 딱 하면은 인상 깊게 들을 수가 있겠죠. 자, 한번 볼게요. 자, we are, 우리는 a leading. 자, lead 하면은 자, 뭐예요? 자, 그룹의 리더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리더는 이끄는 사람이죠. 리더. 자, leading 이렇게 이끄는 가장 우리가 지금 선두에 이런 뜻이에요. 다 모두를 이끄는 거니까 leading 업체예요. In 어떠한 분야에서요. 어떤 분야에서 저희가 그냥 최고입니다 라고 했을 때 we are the best. 이렇게 써주셔도 되겠죠. 근데 we are the best 이러면 약간 너무 좀 대놓고 자기 회사 자랑하는 것 같으니까 그냥 we are leading 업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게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유통업체에 있어서 우리가 선두예요. 어떤 분야에서요? 소프트웨어 산업에서 우리는 아주 선두 유통업체입니다. 라는 말이 되겠죠. 자, 유통업체 하면은 말은 약간 어려운데 자, 영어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분배하다, 나눠주다 이게 유통하다죠. 자, 그럴 때는 단어 distribute 아시나요? 자, distributor. 자, 사람인 것처럼 유통업체도 마찬가지로 distributor 하면 유통업체. 자, 어떤, 자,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자, 어떤 업종 분야에서? Software industry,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이 사업 안에서는 우리가 그냥 최고 선두 유통업체입니다 라는 말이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저희가 선두주자입니다. 선두 회사입니다. 라고 하고 싶을 때, 자, 이 업체에서 뭐 distributor 그대로 써주셔도 되겠는데, 이렇게 연예 산업, 이렇게 업종 분야마다 이런 선두하는 게 distributor, 유통업체가 될 수도 있겠고, 그냥 선두주자, 어떻게 될까요? 그냥 player, we are a leading player 이렇게 해주셔도 되겠고, 그냥 간단하게 we are a leading company, we are a leading firm, we are a leading maker, 뭐 producer 이렇게 다양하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업종에 따라서. 자, 그러니까 뭐예요? 연예 산업에 있어서 엔터테인먼트 비즈니스에 있어서 우리가 선두주자, 선두회사입니다 라고 할 때 이런 표현 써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하나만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교육업체. 우리는 선두 교육업체예요. 어떤 분야에서요? 중국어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 회사가 선두업체, 선두 교육업체입니다 라고 했을 때는, 자, 여기서는 어떤 게 들어갈 수 있을까요? player 말고, 자, 교육하다, educate에, 그렇죠. educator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educator 뭐에서요? Chinese education. 우리는 영어 교육에서 영어 교육 업체에 있어서 우린 최고예요. 그러면은 English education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하나씩 넣어서 우리가 소리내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소프트웨어 산업에서 아주 선두 유통업체입니다. We are a leading distributor in the software industry. 그렇죠. 자, 두 번째, 우리는 연예 산업에 있어서 선두 회사입니다. We are a leading player in the entertainment business. 그렇죠. 마지막, 우리는 중국어 교육 업체, 업종 분야에 있어서 아주 선두 교육 업체입니다. We are a leading educator in Chinese education. 네, 자, 지금까지 자, 어떤 거 배웠어요? 회사 소개, 연혁 소개, 그리고 업종 소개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그럼 이제 잠시 프레젠테이션 스킬 보고 와서 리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oday's presentation skill. 오늘은 프레젠테이션의 청중 분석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냉장고 한 대를 팔아도 상대방이 독신인지 또는 4인 가족의 구성원인지 그리고 젊은 여잔지 남잔지 외국인인지 아닌지를 먼저 알아야겠죠. 자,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할 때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프레젠테이션의 목적을 정하셨으면요. 다음에 생각해야 할 것은 바로 누구에게 프레젠테이션을 하는가가 되겠습니다.
자, 사전에 청중의 그런 문화적인 배경이나 전문 분야, 직종 등 전반적인 성격을 분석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이 되겠죠. 자, 청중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거기에 맞춰서 프레젠테이션 수준과 방향을 결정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은 청중을 분석할 때 다음과 같은 사항들을 꼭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프레젠테이션이 설득하거나 정보를 제공하고자 하는 그런 대상이 누구인가? 둘째, 청중은 이 프레젠테이션에서 무엇을 기대하고 있는가? 셋째, 청중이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은 무엇이고 모르고 있는 사실은 또 무엇인가? 넷째, 청중은 어떤 스타일의 프레젠테이션을 원하는가? 마지막 다섯 번째, 이 프레젠테이션은 청중에게 무엇을 알리고 일깨워 주려고 하는가? 이 다섯 가지를 꼭 체크를 하셔서 청중 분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today's presentation skill 잘 보고 오셨죠? 자, 그러면은 오늘 회사 소개하기 세 가지 basic 배워보셨는데요. 자, 까먹진 않으셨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basic에서는 회사를 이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라는 표현의 첫 번째 basic 배웠는데요. 자, 어떠한 우리 회사 JT Engineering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표현 잘 기억하고 계시죠? 한번 해볼게요. Speak loud yourself. 그렇죠. 자, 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정중하게 I'd like to 여러분께 give you 간단한 a brief 소개 introduction about JT Engineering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은 조금 약간 버벅거리신 분들 좀 보이시네요. 자, 그럼 저와 함께 한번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I'd like to give you a brief introduction about JT Engineering. 그렇죠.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바로 회사 연혁을 소개할 때 쓰는 우리 basic 배웠죠? 자, 우리 회사, 어떤 회사는 누구에 의해서 몇 년도에 설립됐습니다 라는 거. 자, 아주 간단한 거였지만 설립됐습니다 라는 동사 제가 네 가지나 알려드렸어요. 이 네 가지 중에 아무거나 하나 골라서 쓰셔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Speak loud yourself. 그렇죠. 자, 잘 따라오셨나요? 자, 설립됐습니다. 일단 우리 회사 PS Company was, 자, 설립됐습니다. 첫 번째, established in, 두 번째, was founded in, 세 번째, was set up in, 마지막, 이거 세 개 다 기억 안 나. 그럴 때는 뭐 쓰라고요? 그렇죠. Started in. 그렇죠. Started in까지 해주셨다면 다행이겠죠. 자, was 여기서는 found를 썼네요. Founded in 언제요? 1997. 1997년도에 by Patrick Smith.
스미스께서 이렇게 세워주셨습니다 라는 말이 되겠죠. 자, 한번 우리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Founded 넣어서 PS Company was founded in 1997 by Patrick Smith. 그렇죠. 마지막. 자, 우리 업종을 소개를 할 때 우리 회사는 어떤 분야에서 선두 업체입니다 라고 말을 할 때 이런 표현을 썼었죠. 자, 기억나시나요? 자, 우리 그룹의 대빵이 뭐였죠? 그렇죠. 그거 딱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이끄는 선두 뭐뭐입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Speak loud yourself. 그렇죠. 자, 선두면은 무엇을 이끄는 거죠? 그룹의 리더 생각하시면 리더가 뭐 하는 거예요? We are a leading 선두 유통업체, distributor, 분배하는 사람들이니까 We are a leading distributor in the software industry. 소프트웨어 산업에 있어서 우리가 선두 유통업체입니다 라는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우리 넣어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We are a leading distributor in the software industry. 네, 잘 하셨습니다. 자, 오늘 배운 회사 소개하는 것, 이 세 가지 basic 혹시 어려우셨어요? 자, 어려우셨으면 한 번 더 복습을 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복습까지 마치셨다. 그럴 때 우리가 다음 강의에는 뭘 배우느냐? 바로 Noticing the purpose of presentation. 자, noticing 하면 알리다죠. 자, 발표 주제나 목적을 소개를 하고 목적 알리기, 알려줄 때 어떠한 우리가 또 basic 패턴들을 써서 할 수가 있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저는 다음 강의 때 뵐게요. Bye!